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로트럭 꿀팁 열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다양하고 유용한 꿀팁들이 많으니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프 사 누르면 세 가지 항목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세 번째 라이트 조정을 누르면 트럭의 라이트를 자세히 조정할 수 있습니다. 경광등 같은 것도 여기서 쉽게 조절 가능하니 알아두면 좋겠죠. 두 번째로 트럭을 구입할 때 팁입니다. 지금 정가를 보면 십일만 팔천 원인데 여기서 사용자 정의 구성을 눌러서 트럭의 색상을 제일 싼 걸로 해주시고 몇 개의 부품들을 빼주면 트럭을 좀 더 싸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부품을 몇 개 뺀다고 해서 성능에 영향은 하나도 관련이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보시면 아까 십일만 팔천 원에서 할인이 됐습니다. 초보자 분들은 트럭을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세 번째로 비오는 날씨 설정인데요. 여기 보시면 강수 확률을 백으로 해주신다면 몇 분 뒤에 인게임에서 비가 내리는 날씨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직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 보는 법인데요. 여기서 직원 관리자를 누르면 직원들을 볼 수가 있는데 아래에 있는 map view를 누르면 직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일의 거리는 어느 정도인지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빠른 여행인데요. 메인 화면에서 아래 보이시는 빠른 여행을 누르면 많은 지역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을 누르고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그곳으로 순간이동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트럭 속도 제한인데요. 원래 유로트럭을 하시다 보면 아무리 밟아도 구십에서 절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설정에서 게임 플레이를 누르시고 내리다 보면 트럭 속도 제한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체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십 이상으로 달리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가속 페달을 안 밟아도 지정된 속도로 주행하는 것입니다. 사용법은 키보드 C를 누르시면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됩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하면 가속키를 안 눌러도 되니까 손가락의 피로를 줄일 수 있겠죠? 여덟 번째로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 조절입니다. 근데 이거는 키를 따로 지정하셔야 합니다. 키 지정 방법은 영상과 같습니다. 아홉 번째로 일 인칭 시점 확대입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서 차량 내부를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또한 키를 지정하셔야 할 겁니다. 키 지정 방법은 영상과 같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 트럭의 정보를 보는 방법입니다. 키보드 I를 눌러서 트럭 계기판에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키로수, 남은 기름 등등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로트럭 숨겨진 열 가지 꿀팁들을 알아봤는데요. 유로트럭에는 정말 많은 팁들이 숨겨져 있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